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 정보 건생입니다. 다들 바쁜 아침 시간에 제대로 음식 챙기기 힘들죠? 그러나 아침을 거르는 건 뇌에 에너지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공부나 업무 효율이 안 좋아지죠. 그리고 복부 지방이 증가되며 당뇨병에 걸릴 확률도 더 높아진다고 해요. 그렇다고 아무 음식이나 먹는 건 아침 공복에 매우 안 좋고 신경 써서 차려 먹는 것은 바쁜 아침 시간이 허락해주지 않죠. 그래서 현대인들은 아주 빠르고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아침 메뉴를 선호하는데요. 오늘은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건강한 생활 정보 지금 시작합니다. 아침엔 공복 상태이므로 위장에 무리 안 가는 음식이 좋은데요. 위장에 좋은 저렴한 슈퍼푸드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바로 양배추죠. 양배추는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위점막을 강화시키는 효능을 가졌습니다. 아침 공복 섭취에 무리 없기 때문에 계란 등 단백질 식품을 곁들인 간단한 양배추 샐러드는 아침 식사로 좋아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계란 또한 아침에 먹기 좋은 음식이에요. 혈당을 낮추고 포만감을 높여 다이어트에도 좋으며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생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감자 또한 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음식이에요. 고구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아침 메뉴로 안 좋지만 감자의 녹말은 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탄수화물 또한 적당히 섭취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 감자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탄수화물을 지닌 식품이 있죠. 곡물류 그중 귀리입니다. 요거트랑 같이 드시는 분들도 많죠. 이 귀리는 혈당을 높이는 안 좋은 탄수화물과는 다르게 천천히 소화되는 아주 좋은 탄수화물 식품이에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다이어터들에게도 인기가 많죠. 포만감이 오래가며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귀리와 같이 많이 드시는 그릭 요거트 또한 아침 공복에 좋습니다. 유산균이 풍부하여 위장을 보호하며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지요. 단 당성분이 없는 제품으로 고르셔야 해요. 공복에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어서죠. 요거트는 호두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와 같이 먹으면 포만감도 느끼며 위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또 요거트는 블루베리와도 많이 먹죠. 블루베리는 혈압을 조절해주고 기억력을 높여주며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노화 방지까지 해주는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섭취했을 때 그 효과가 두 배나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침에 먹는 사과가 좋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거예요. 예전 영상에서 아침에 사과 먹는 방법과 잘못 먹거나 먹으면 안 되는 경우를 이야기한 적이 있죠. 펙틴 성분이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를 돕습니다. 이 외에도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며 잠든 위장을 깨워 다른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셔주세요. 아침 시작이 좋아야 건강한 하루를 보낼 수 있겠죠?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이 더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오늘 내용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